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은 5월 15일 목요일인데요. 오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고요. 지금 택배가 제가 자고 일어나니까 택배가 도착을 했어요. 강사님이 택배를 이렇게 정성껏 싸가지고 보내셨네요. 먼로가 도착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거 언박싱을 해보고 궁금해서 <laughs> 출근하기 전에 언박싱을 해보고 출근을 하려고 그럽니다. 정말 영상을 보니까 박스를 <laughs> 생각을 좀 못하고 이렇게 작은 걸 주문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좀 빵빵 하더라고요. 택배가 도착한 걸 보니까. 근데 두 개를 이렇게 보내셨네요. 세상에. 한 개만 주셔도 고마운데 두 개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가지고 보려고 합니다. 강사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이렇게 고이고이 길러주셔가지고 사랑스러운 먼로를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꼼꼼히도 싸셨네요. 와, 꼼꼼히 싸셨습니다. 정말 설레이는 순간입니다. <laughs> 정말 예쁜 먼로, 어디서든 볼 수 없는 강사님표 먼로가 도착을 하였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잠시만요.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다르군요. 먼로가 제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세상에. 와, 정말 사랑스럽네요. 색감도 너무너무 환상이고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 와, 너무 이쁘죠? <gasps> 세상에. 아, 이렇게 생겼네요. 아, 정말 따글따글하고 엄청 묵둥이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정말 이뻐요. 색감도 지금도 이렇게 먼로 오렌지색, 예, 이렇게 먼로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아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세상에 두 개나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도 출근하는데 발걸음이 몹시 가볍습니다. 가볍게 생겼습니다. 마음이 너무 즐겁고요. 와, 귀여워라. 세상에. 와, 이거 보세요. 세상에. 아, 이렇게 생겼구나. 멀로를 이렇게 키워야 되는군요. 조그맣게 저 화분 줄여줘야 되겠어요. 못난이라도 화분을 좀 줄여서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가을에는 너무 큰 데다가 식재를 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해야 정말 이 멀로가 예쁘게 크는구나. 딱 맞게 화분을 이렇게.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예쁘게 관리 잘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 유지하도록 정말 신경 써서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강사님님 너무 감사해요. 10군데나 싸서 이렇게 택배에 포장해서 보내려면 정말 힘들었을 텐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쪽지를 이렇게 편지를 보내셨네요. 예쁜 봉투에, 예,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내셨는데 뭐라고 하셨을까요? 정말 아름다운 <laughs> 손글씨로 이렇게 편지를 보내셨어요. 한번 읊어볼까요? <laughs> 사랑이님, 멀로 화상 입힌 아이들 대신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매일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쁜 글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항상 이 유기들 보면서 행복한 생활 나날 되도록 할게요. 강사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육사랑이 덕분에 출근 발걸음 가볍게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강사님표 멀로 도착했다고 제가 소개 영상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육사랑이는 수고하러 갑니다. 바이.